여기는 전라남도 고흥군 나로도항입니다. 나로도항의 이 시비가 아주 또 인상적입니다. 사홍만 시인의 이 시, 이곳은 빛나는 소리 들린다. 해돋이 소리, 해넘이 소리 서로 얼싸안고 빛나고 여명의 소리 활활 불타는 소리 세계로 미래로 번개처럼 솟구쳐 간다. 우주발사 발상지로 하늘문 활짝 열고 희망이 솟구치는 소리, 흰 파도 소리, 넘실넘실 춤추는 소리, 바다 위로 넓게 문 열어가면 고귀한 햇살이 새날 햇살처럼 기하학적 무늬 파상적으로 빛나는 소리 들린다. 나로도항입니다, 여러분. 이 나로도항입니다, 여러분. 야, 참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항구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 고흥군 나로도입니다. 나로도 수미수산이네요. 와, 이렇게 신선하고 010-2620-6992입니다. 수미수산. 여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생선들 그냥 아주 뭐 바다에 있을 때보다도 더 활기차게 이렇게 살아 숨쉬는 모습들입니다. 여기 줄돔도 보이고요. 줄돔. 이야, 이거 뭐 안하고 장어, 돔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거 한번 보세요. 뿔고동. 예, 아주 대단합니다. 자, 여기는 삼영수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는 서울이든 대전이든 부산이든요, 그 안전자리에서 이 번호만 눌러서요. 번호만 누르시고 싱싱한 횟감 10만원어치 보내달라 그러면요, 서울에서 20만원치 사는 것보다 더 나을 겁니다. 더 싱싱하고 맛있고 고속버스 편으로 가가지고 딱 오토바이 택배로 가기 때문에요, 아주 편합니다. 010-4994-5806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백호수산입니다. 백호수산 휴대폰 010-8605-7060이니까요. 제 수산물은 여기 고흥 나로도 아주 신선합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앉아서 집에서요, 이 전화만 돌리시면 바로 집에까지 택배가 갑니다, 여러분. 이 안하고라고 부르는 장어죠. 야, 이거는 이모님, 이 고기는 뭐예요? 예?
야, 농어. 이 농어 이거는 뭐 한 10kg쯤 나갈 것 같습니다. 이 자연산 농어인데요. 이렇게 잡아오면서 상처를 좀 입었네요. 이 아마 낚시 잡혀오면서 이렇게 힘이 들었는 모양입니다. 와, 정말 여기 일육수산입니다, 여러분. 수협 지정 중매인 16호 여기 소매장 저기 휴대폰이 있습니다. 010-8614-5667입니다, 여러분. 지금 갈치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이거 뭐 갈치. 지금 요즘 여름 한참 병어가 맛있을 때입니다, 여러분. 병어를 이렇게 손질해서 갈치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이게 지금 엄청난 생선들이 이렇게 신선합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막 줄돔이 지금 막 장난치고 있습니다. 걔네들이 지금 자기 앞날의 운명을 모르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재미있게 지금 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7호수산입니다. 7호수산. 여기 수협 나로도 수협 지정 중매인 중도매인 7호입니다. 휴대폰 010-2051-5924입니다. 여러분 이 번호 꼭 기억하셔가지고 집에서 주문하세요. 그러면 택배가 바로 집에까지 날아갑니다. 싱싱한 회를 떠서 서울의 반값이라고 보시면 딱 되겠습니다. 여기는 88수산입니다, 여러분. 88수산. 야, 정말 그냥 시키세요. 여기 시키시기만 하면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들을 집에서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조개류도 있고요, 소라, 뭐 꼬막 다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나로도 여기 수협 지정 중도매인 66호 휴대폰 010-5366-3950 대영수산입니다. 어느 가게나 다 여기는 생선들이 신선합니다. 여기 한참 병어가 맛있을 텐데요. 이번에 이 병어는 한 상자에 지금 얼마 정도 하죠? 대짜 병어 얼마 정도 하죠?
지금 20미에 23, 4만 원요.
23, 4만 원. 이거는 20미에 23, 4만 원. 한 마리에 한 11,000원, 11,000원, 12,000원 꼴 정도 하는데요. 야, 이거 참 병어 한 마리 제가 딱 오늘 지져가지고 먹었으면 참 한이 없겠습니다. 호주머니 사정이 딸랑딸랑하니 제가 할 수도 없고 얼른 돈 벌어가지고 병어 사 먹으러 와야 되겠네요. 여러분, 저 대영수산 꼭 좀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laughs> 고흥의 나로도 21세기 수산입니다. 수협 지정 중도매인 21호입니다. 여기 전화번호 010-3594-0054입니다. 여러분 꼭, 이 위에 전화가 아니고 아래 전화를 해달라고 하시네요. 010-5639-0054입니다. 이게 우리 여기 안주인 전화번호 모양입니다. 여기 이 집에도 역시 병어.
예, 예, 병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병어가 그래도 제일 맛있는 생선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 유명한 하모. 이거는 하모는요, 5월, 6월, 7월이 적기입니다. 8월 되면 때가 억세서 먹지를 못해요. 주무시는 놈, 잠을 깨우든지 드러내든지 하세요. 얼른 드러내세요. 얼른 드러내세요. 자, 여기 이렇게 싱싱한 생선. 아, 집에서, 예, 능성어는 다금바리라고도 하죠. 예. 예. 아, 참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정말. 예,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싱싱하고 맛있는 생선들 여기 실컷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전화만 몇 번 누르면 그냥 전화가 걸려오고요. 집에서 제가 한번 시켜서 먹어봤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10만 원어치 시키니까요. 집에까지 딱 갖다 주시는데 얼음이 그때까지 녹지도 않았고, 그게요, 잡수니까 여기 서울에서 먹으면 20만 원치를 사도 그만큼 되지 않아요. 정말 여기 꼭 시키세요. 여기 21세기 수산 참 좋은 곳입니다. 자, 여러분 해성수산입니다. 해성수산 수협 중매인 28호 회, 방건조, 제수용품, 선물 포장 전부 전국 택배가 가능합니다. 010-5387-9331. 여기 물고기들은요, 어느 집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야, 참 이렇게, 야, 회야 참 너 먹고 싶다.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소라도 있고요. 이건 참 소라네. 광어도 있고. 아, 이 많은 병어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어? 한번 보세요, 병어. 와, 엄청납니다, 병어. 병어는 여름 생선이죠. 자, 여기는 여수수산입니다. 나로도에 있는 여수수산 100% 자연산, 국내산 자연산만 취급한다고 합니다. 휴대폰 010-9454-6516입니다, 여러분. 야, 큼지막한, 이게 농어인가요? 민어 한 마리 지금 저렇게 잡아놨습니다. 야, 이 머리 한 토막 한 대 맞았는데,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 이 민어는 한 3kg 조금 더 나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이건 키로당 얼마씩이에요?
5만 원입니다.
키로당 5만원. 여러분, 이거, 예?
좀 있으면 6만 원씩 올라간다. 좀 있으면 6만 원씩 올라간다고.
예, 조금 있으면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지금 시키세요. 오늘 시키세요. 수산입니다, 여러분. 해풍수산 수협 중매인 77호 010-9925-2778입니다. 이야, 저 뭐 방성만 합니다. 방성만 한 이런 광어. <laughs> 야, 방성만 합니다. 방성. 이렇게 농어도 보이고 민어도 보이고요. 예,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여기 피조개도 큼지막한 피조개도 보이고, 여기 하모장어 보이시죠, 여러분? 하모는 여름 생선입니다. 여름 생선. 여기는 정태수산입니다. 정태수산 수협 중매인 중도매인 30호입니다. 휴대폰 010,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8414-2485입니다. 정태수산. 이렇게 저렇게 엄청난 물고기들이 지금 보입니다. 이야, 이 줄돔도 보이고요. 여기, 야, 이거는 하모죠? 예, 하모. 이거는 참소라입니다. 참소라, 여러분. 참소라. 이게 하모. 와, 이 하모가 이거는 여름 생선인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참수산입니다. 여기 고흥 나로도입니다. 나로도 수협 중매인 3호입니다. 010-8866-7430이네요. 와, 근데 이 댁은 지금 주인이 안 보이시는 거 보니까요, 지금 물건을 거진 다 팔고 가셨나 봐요. 수족관에 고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참수산 8호 코너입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참수산 여기 주인 마님께서 이쪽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 야, 이 광어 이 정도 되면 광어가 한 4kg쯤 되는 거예요?
4kg 좀 못 됩니다.
4kg 조금 못 됩니까?
네.
예, 내가 이게 좀 잘 못 계산했네.
네.
야, 정말 엄청납니다. 예, 여러분, 이 광어 이 4kg 조금 못 되는 거, 그 다음에 병어, 이 병어는 병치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 이 병어가 또요 여름고기 아닙니까? 광어는 비교적 사철고기인데, 야, 우리 사모님 지금 뭐 손이 아주 보이지 않을 정도로 날렵하게 움직이십니다. 자, 사모님 잠깐만요. 얼굴 좀 잠깐만요.
네?
예, 우리 고객님들 전화 오면 좀 더 잘해드리세요.
네.
배대열의 세상만사 아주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네.
네, 제가 잘 보도해드릴게요. 야, 여기 여러분 우주수산입니다. 우주수산. 여기 고흥 나로도에는 우주기지가 있죠. 이 나로도는 여러분 하늘을 나르다, 나르다라고 하는 그 원래 우리 순수 우리말을 날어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한자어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 이게 벗을 나자에다가 로, 그 다음에 늙을 노자, 그 다음에 섬도자, 나로도 한자어를 따가지고 와서 차음한 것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100% 국내산 자연산만 취급합니다. 010-3483-6569입니다. 여러분 저기 어마어마한 크기의 저 줄돔. 야, 이거 뭐, 예.
네네. 저 광어. 야, 이 뭐 아까 저 방석만 하다 그랬는데 여기는 뭐 방석보다 더 크네요. 엄청난 크기의 광어들. 이 광어들이죠. 이런 광어는 한 7, 8kg 나가나요? 아, 이모님, 이거 7, 8kg 나가요?
예, 그러면 한 8kg나 9kg 나가고.
예, 8kg나 9kg 나간답니다, 여러분. 저런 거 한 마리 사가지고 잡수면 이거 자연산이죠?
예, 여기 전체 전국에.
야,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 집은 뭐 아주 큰 광어들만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주수산, 이거는 뭐예요?
덕자 병어입니다. 덕자.
각자, 박자, 덕자.
덕자. 병어.
이거는 병어하고 비슷해요?
병어 큰 걸.
맛은?
맛은 요게 더 단맛이 더 강해요. 생선은.
아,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죠?
야, 덕자라고 하는 생선인데, 야, 이거 한 마리가 한 5kg 나가겠는데?
4, 5kg 나와요.
야, 정말 엄청납니다. 값은 어떻게 해요? 값은
13만 원 한 마리.
13만원? 여러분, 이 생선 한 마리에 13만원이랍니다. 열대지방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고기인데 대한민국에서는 이거 흔치 않죠. 여기 오징어도 있습니다. 오징어 이 지방에서 잡힌 거예요?
아, 이 그네 양근에서 잡은 거.
예, 남해안에서 잡힌 이 오징어입니다, 여러분. 병어. 이거는 병어네.
다 덕자, 큰 거, 큰 거 덕자.
이것도 덕자예요? 예, 덕자. 여러분, 정말 생선 좋죠? 우주수산입니다. 우주수산. 기억하십시오. 3644 010-3644-5100번. 여기 전화하시면요, 집에 앉으셔서 광어니 민어니 또 모든 생선들 횟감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화번호 010-9137-4677입니다. 100% 국내산이고 자연산만 취급한답니다. 수산물만 보면 감동을 합니다. 감동. 제가 수산물을 워낙 좋아하니까요. 여기 지금 이 오징어, 이것은 지금 먹물을 지금 짜내고 있네요. 이 귀한 먹물을 다 버립니다, 여러분. 이 먹물을 갖다가 우리가 먹을 수 있으면 더 좋은데. 자, 이모님, 저 좀 잠깐 보세요. 이거 내리시고. 자, 이모님, 거북수산 사장님이시죠?
예, 아니요. 아들이 사장님 분이고, 예, 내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들이 사장님이시랍니다. 예, 몇 년이나 하셨어요?
오늘 얼마 안 했어요. 한 7년인가 됐어요.
7년이나. 예, 제가 방송 보도해 드릴 테니까 배대열의 세상만사 보고 찾아오시는 손님, 전화 오는 손님 더 친절하게 잘해 드리세요.
예,
제가 멋지게 보도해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님.
예, 감사합니다.
여기 나로도 항구 바로 앞에 오시면요, 바로 바다가 있습니다. 바다 바로 붙어 있는 곳에 갯바위 출조 하는 집이 있습니다. 여기 돌문어, 갑오징어, 채비, 붕돌, 봉돌, 애기, 청홍지렁이, 그 청홍지렁이 취급하지 않는다고 그러네요. 010-5352-7737. 여타의 낚시도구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서크라라고 하는 낚시 가게입니다. 여기 나로도 오실 기회 있으면요, 이서크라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조금 전에 알려드렸죠. 전화번호 사모님 몇 번이에요?
010-36 3671 7737.
010 3671 7737.
네.
예, 제가 이스크라 유명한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바다 원동봉 갯바위 낚시하고 타이라바 선상 낚시하고요.
예.
나로도 레전드호, 나로도 이스크라호 10톤 5톤 운영 중이에요.
예. 예. 아, 10톤, 5톤 배도 운영 중이고, 여러분 많이 좀 와주십시오.
낚시점, 예. 네.
이제.
밴드, 예, 다 있으니까요.
예, 배도 있고 낚싯배도 있고요.
찾아서 보세요.
포인트를 잘 짚으신답니다.